면접이나 발표 때 긴장 안 하는 방법이 있나요? 긴장을 너무 해서 목소리가 떨리는 편입니다 라고 하는데, 저는 목소리 떨어본 게 언제냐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주번이 전교생 앞에서 뭐 읽는 게 있어요. 첫째 뭐뭐뭐, 둘째 뭐뭐뭐 했던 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나가서 그 글을 읽는 건데 그게 그렇게 떨려서 힘들었는데, 근데 그거 알아요? 내성적인 사람이 의외로 무대 앞에 세워놓으면 확 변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저 같은 케이스인데, 제가 떠는 거는 예를 들어서 랩을 한다던가, 한 번 딱 무대에서 뭐 랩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노래 가사를 틀린다던가 뭐 이런 순간이 오면은 확 티가 나고, 그런 거는 정말 저도 많이 긴장이 돼요. 틀려도 된다가 아니니까. 특히 저가 정말 많이 떨었던 게 이제 게임 대회, 그때는 즉흥적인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런데 그게 내가 평소 했던 실력이 안 나와요. 왜냐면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. 그래서 그런 어떤 머리가 팍팍 안 돌아가죠. 순간 클릭 한 번으로 어떤 긴박한 상황에 이제 망하게 되니까. 그래서 저는 끝까지 그 무대 공포를 이제 못 벗어났어요. 그리고 마무리가 됐어요. 대회가 사라져서. 그런데 결국에 저처럼 떨던 사람도 계속 대회 나가서 그거를 극복하더라고요. 그 대표적인 선수가 누구냐면 바로 장재호 선수예요. 장재호 선수는 저보다 더 떨었어요. 더 떨어가지고 우황청심원 먹고 진짜 막 바들바들바들 떨어서 정말 긴장을 많이 하는 타입이었어요. 그런데 계속 그 대회를 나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 무대가 자기 무대가 되어버리는 그런 순간이 왔죠. 그런 것처럼 긴장을 극복하는 여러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자주 그 상황을 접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긴장이 많이 이제 좀 풀리게 되는데, 근데 면접은요, 솔직히 저는 면접은 좀 자신이 있거든요. 왜 자신이 있냐면 말을 좀 떠듬어도 되고 좀 못해도 돼요. 그래서 뭔가 순간적인 판단으로 뭔가 팍팍팍팍 이런 게 아니잖아요. 그리고 뭔가 애드립 이런 것들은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면접 때 중요한 게 뭐냐면 망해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가는 게 중요해요. 모든 거에 긴장을 푸는 거의 시작점이 편안함이거든요. 그게 바로 망해도 된다라는 거예요. 나는 그냥 열심히 했으면 되라는 마음으로 가면 돼요. 가기 전에 어떤 준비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준비해 가는 게 맞지만, 면접이라는 거는 아무리 준비해도 뭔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상황에는 그냥 평소에 있던 내가 나와요. 그래서 그 긴장되어 있는 거는 그 면접을 보는 면접관도 어느 정도는 배려를 합니다. 그리고 어떤 호감이 생기게 되면 그 긴장하는 모습도 귀엽게 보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참 사람 마음이라는 게 간사한데, 우선 마음에 들면 좀 긴장해도 이뻐 보여요. 그런 거는 있습니다. 근데 이뻐 보인다라는 거는 여러 요소가 있겠죠. 뭐 외모도 있고, 아니면 실력적인 면도 있고, 아니면 학교 출신일 수도 있고. 근데 그런 걸 떠나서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하지만 그래도 호감이 가는 그런 경우도 있죠. 근데 그 호감이 가는 게 있어서 좋게 좋게 보려고 해서 뽑았다가 후회한 경우도 저도 있어요. 그렇긴 하지만 면접을 보는 입장에서도 똑같다, 사람이다, 배려한다, 알고 있다 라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고요. 가장 중요한 게 면접이 떨어져도 상관없다라는 마음으로 좀 보면 확실히 긴장이 많이 풀려요. 그리고 실제 사실이에요. 제가 그 얘기 많이 하거든요. 저도 면접 떨어져요. 가면 기분 나쁘죠. 그냥 우울하죠. 근데 그게 절대적으로 케이씨님의 어떤 가치를 판단하는 그건 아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기회가 많아요, 면접은. 그리고 이번에도 어떤 이제 의뢰가 왔었어요. 자기 이력서 좀 봐주고 면접 좀 봐달라, 피드백 해달라라는 어떤 의뢰가 와서 제가 한번 해줬는데, 그런 것도 한번 이용해 보신 것도 괜찮아요. 뭐 이게 영업이냐? 그건 아니고요. 원래 비용을 받긴 받는데 진짜 간절하면 뭐 무료로도 해드리거든요. 네, 보여요. 대략적으로 어디 어디이고 이 정도 수준이면 어느 정도나. 그래서 그 정도 나의 어떤 가치를 좀 판단하고 가는 것도 하나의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이구나, 어, 이 정도면 되는구나. 그래서 단적인 예로 제가 이제 봐드렸던 이력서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실력이 괜찮았어요. 그래서 중소기업에 가는 데는 무난하다. 근데 내가 보기엔 이 정도면 아마 대기업을 원할 것 같은데 대기업에서는 좀 경쟁력이 빡시다라는 어떤 피드백을 해줬거든요. 사람마다 원하는 직장이 있는데 내가 어느 정도 열심히 해온 게 있으면 높은 곳을 바라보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경쟁하는 구도, 센 구도로 들어가요. 근데 제가 그때 얘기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도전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해보고 좀 낮춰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왜냐하면 개발자라는 거는 굉장히 롱텀이기 때문에 좀 낮춰서 들어가도 결국에 높은 데로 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막 엄청 준비해가지고 바로 높은 데 치고 올라가고 대기업 가는 것도 좋은 케이스긴 한데, 그게 너무 길게 되면 한 일 년 넘게 되면은 차라리 그 기간에 그냥 적당한데 한 내가 만족할 수 있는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만족할 수 있는데 들어가서 열심히 하다 보면 대기업 들어가려고 마음먹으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실력이 되어지는 순간이 와요. 그리고 대기업 가는 이유가 돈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의 이목, 스펙에 관한 게 되게 많이 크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사실 얼마든지 보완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렇게 또 중요하지도 않아요. 솔직히 뭐 삼성 다닌다, 엘지 다닌다 해도 그렇게 부럽지 않아요. 저는 진짜로. 왜냐면 만나보고 어떤 일을 하는지 아니까. 하여튼 결론은 뭐냐면 너무 거기에 목매이면 떨리고 긴장돼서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야. 그래서 거기 너무 얽매일 필요가 없다. 진짜로 떨어져도 된다라는 어떤 편한 마음. 그건 건방지라는 게 아니라 그 정도 여유를 가져도 된다. 실제로 그래요. 가위바위보 져서 오징어 게임 마냥 죽는 거 아니잖아요. 기회는 충분히 많으니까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